안녕하세요, 갈길레오입니다. 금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란발 이슈에서 한국 시장이 세게 조정을 받은 이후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연일 양 지수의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그러던 중 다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조만간 최근의 상승에 대한 차익 실현이 생길 것으로 보고 있는데 어떻게 매매를 하는 게 그나마 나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시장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금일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는 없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세 종목이 나왔습니다. 코스피는 전날 대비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하였고요. 코스닥은 영 점 영영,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약 보합 상태로 마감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 동향을 보면 개인이 양 시장에서 지금 순매수를 하고 있고요. 기관이 지금 계속적으로 매도세로 돌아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 이제 차익 실현이 크다고 볼 수 있을 건데요. 투신도 그렇고 계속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코스피가 상승을 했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상승분에 대한 차익 실현이 발생이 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그려놨었던 그 지지선을 보시면 제가 맨 처음 유튜브를 하고서 이때 이란발 이슈가 발생했을 때였죠. 뜬금없이 너무 많이 하락을 많이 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와서 아직 발생할, 상승할 수 있는 그 룸은 이 정도까지가 남아 있는데 하락을 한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주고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 뭐 이제 지수가 다시 세 개의 큰 양봉을 보여주고 고점 부근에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정확히 전에 있었던 그 저항대 구간에 들어오니까 지수가 영향없이 조정을 주는 모양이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기관도 차익 실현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코스닥 또한 뭐 마찬가지인데요. 코스닥도 보시면 이때 이란발 이슈가 터졌을 때만 삼 점 구 퍼센트 빠지고 다음날 다시 삼 점 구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연일 삼 일간 상승을 하다가 다시 조정을 주고 오늘은 강보합 상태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삼 일간 올랐기 때문에 상승을 했었던 테마 섹터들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 수익을 좀 짭짤하게 봤을 수가 있는데, 그런 종목들을 같이 갖고 있지 않고 홀딩하고 있었다고 하면 다른 종목들이 상승하는 걸 보면서 손가락을 빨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이 연출됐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상대적으로 소외감을 느꼈기 때문에, 아, 나도 이제 그러면은 지금 내 종목은 이제 안 가는 것 같으니까 다시 손절매를 하고 이 종목으로 갈아타자 라고 해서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시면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되냐. 내가 이때 종목대까지 꾸준하게 들고 왔었던 종목들인데, 종목들인데 이런 상승, 상승하는 폭들을 보면서 좀 상대적으로 소외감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제 최근이죠. 최근 뭐 이제 삼 일간, 사 일간 양봉을 치는 걸 보면서 내가 물려 있었던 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인 종목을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종목, 최근에 이슈가 있는 종목으로 다시 매수를 합니다. 뭐 오늘 한참 이슈가 있었던 게 금강산 쪽이 수급이 붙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한창이라든지 이낙연 관련주, 화장품, 아니면 중국주 이런 쪽, 이런 섹터로 해서 샀다라고 해봐요. 샀는데 시장을 보면 시장이 이제 조정을 주더라도 이상하지 않을 장이에요. 그죠? 누가 봐도 지금 뭐 사-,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조정을 주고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긴 하겠죠. 이제 빠질 수가 있는데 내가 손절을 한 자리가 이런 고점 부분에서 손절을 하고 다른 종목으로 종목갈이를 한 게 고점 부분까지 올라와 있는 섹터를 내가 갈아탔다 라고 하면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되겠습니까? 내가 사자마자 바로 이, 삼 일 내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했죠. 차익 실현 들어오면서. 그럼 이, 삼 일 내에 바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계좌가 빠지는 걸 보게 되세요. 그러면 멘탈이 어떻게 되겠어요? 최근에 계속 다른 종목들은 상승하는 걸 보고서 나는 계속 물려 있었던 종목이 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였는데 이 종목이 뭐 플러스 십 퍼센트가 된 거는 보이지도 않고 그냥 아, 내 종목은 왜 아직도 마이너스일까? 수급을 받지 못하네? 그래서 종목갈이를 했는데 마이너스 이 퍼센트 손절을 하고서 나갔다가 바로 이, 삼 일 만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내리꽂는 마법을 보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천만 원이 있었는데 팔백만 원이 돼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면 그죠? 손절 확정 손실이 이백만 원이 되죠. 팔백만 원 남은 상태에서 이거에 대해서 십 퍼센트를 날려버리면 팔십만 원이 되죠. 그럼 칠백이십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짧은 시간 내에 천만 원이, 천만 원이 칠백이십만 원이 돼요. 이렇게 되면 원금이 바로 날아가는 상황이 연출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시장에서는 그렇게 뇌동매매하면서 시장 계속 바라보지 마시고요. 에이치티에스 계속 바라보시면 손이 올라갑니다.
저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는 고점에 있는 종목보다는 조금 테마에서 떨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아주시는 게 아니면 섹터에서 가장 강력한 섹터를 잡고 올라가든지 그런 섹터랑 관련이 없는 종목들을 좀 홀딩을 하셔야 하방으로 빠졌을 때 손해를 막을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일월 이일부터 일월 십사일까지 쭉 있는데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거는 이제 많이 없어요. 네, 오픈메이스도 팔았고 컬러레인은 일월 십사일날 판매를 했고요. 그 메커스, 메커스는 들고 있습니다. 메커스 이때 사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너무 오래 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좀 떠나 보내줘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네. 이 종목도 보시면 시장이 빠졌다고 해서 이 종목이 하락을 해봐야 어디까지 하락을 하겠어요. 이 정도 매수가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할 거거든요. 이런 종목도 들고 있을만 하죠. 그리고 보라티알은 그때 얘기는 했지만 사지는 않았었던 종목. 다시 이 종목도 자리 잡아 올라옵니다. 이것도 제가 만약에 일월 이일날 관심 종목으로 올리지 않았다고 하면 이 종목도 관심 종목으로 올렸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에스이는 어제 상한가 치고 날라갔었고, 그죠? 그리고 한컴위드, 한컴위드는 그때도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뭐 꾸준히 계속 잘 갑니다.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왜 가는지 모르겠어요. 이 종목이 뭔지. 그리고 티플렉스 아직 홀딩 중이고 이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고요. 그 다음에 대성에너지는 없고 수요일권은 매수를 안 했고요. 메, 지금 메디앙스, 보령메, 보령메디앙스가 메디앙스로 사명이 변경됐더라고요. 예, 보령메디앙스 홀딩 중이고 지금 네오크레마도 홀딩 중입니다. 다 이때 사서 지금 뭐 크게 지금 제가 관심 종목으로 보여드리는 종목 자체가 다들 높은 자리에 있는 종목들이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지금 보게 될 종목은 좀 높습니다. 네. 지금 보게 될 종목은 블로그에도 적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세수대야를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는 구간에 해당이 되는데, 제가 이 자리에 샀거든요. 이 자리. 어제 샀습니다. 어제. 어제 샀고 오늘, 오늘 좀 많이 올라갔던데, 예, 칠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수익이 좀 꽤 쏠쏠하게 나왔는데, 어제 사자마자 이 퍼센트 수익 나고 한 구 퍼센트까지 수익 났던 것 같아요. 구 퍼센트까지 수익 났다가, 예, 지금은 오 퍼센트 수익 중이네요. 예, 오 퍼센트 수익 중인데, 이 종목도 여기 뭐 저항대 구간이 들어오긴 하는데 지금 이 자리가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 이 자리가 여기서 밑에부터 계속 바닥에서 올라오잖아요. 올라온 게 좀 수익이 이, 이 기간도 꽤 되긴 해요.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그러면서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빠졌다가 갈 수도 있긴 한데, 이런 캔들들로 보면 조정을 줘야 되는 데에서 지금 바닥 그 밑꼬리를 달아주고서 말아 올렸거든요. 일월 팔일은 그때 이, 이란발 이슈가 터졌을 텐데도 종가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끝났습니다. 그러다가 자리를 잡으면서 다시 올려져 있는 모습이었고, 그리고 이때가 볼벤으로 졌을 때도 딱 저항선에 걸치는 구간이었었고요. 이제 엠에이씨디 상으로도 봤을 때 여기서 이 자리에서 지금 붙어 있질 않죠? 붙어 있지 않은데 여기서 양봉을 쏴주면, 양봉을 쏴주면 이 지금 시그널이 위로 올라갈 거거든요. 올라가면 매수 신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죠? 지금 보시면 꽈배기를 그리면서 가요. 여기서도 보시면 밑에 쪽을 갔다가 파란색 선을 골든 치고 올라가죠. 그리고 이 기준선에서 밑에 쪽을 팠다가 골, 골을 판다고 하죠. 골을 파고 상승을 합니다. 그러면서 장대가 나왔죠. 그죠? 이런 것처럼 여기서도 얘가 살짝 기울었을 때 얘가 밑으로 쑥 들어갔다가 포크레인처럼 들어갔다가 밑, 위로 상방을 치면서 올라오는 다음날 장대 양봉이 터주면 여기서 골든이 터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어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바로 뭐 이것도 운이 좋았죠. 예. 여기서 이게 골든이 터주면서 나왔어요. 제가 생각하는 그 시간적인 부분에서는 뭐 블로그에도 쓰긴 했지만 여기서 캔들이 조금 더 여기서 양봉이 터주면 여기서 좀 이격이 좀 더 벌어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잠깐 여기서 그럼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음, 내일이 십육 일이고 칠천칠백오십 원이 오늘의 고가였으니까, 그리고 저가는 오늘의 시가, 종가도 이 정도 칠천구백 원 정도로 뜬다고 하면, 예, 보이시죠? 지금 내일 시뮬레이션을 돌렸을 때 이 정도에 한 칠 퍼센트 상승 이후 종가가 한 육 퍼센트, 오늘 삼 퍼센트인데 한 육 퍼센트 이상 떠준다고 하면 엠에이씨디가 이렇게 벌어집니다. 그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뜨면 추세는 상당히 살아있거든요.
살아있거든요. 거래량도 뭐 크지는 않아요. 크지는 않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이 종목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일단 매수를 했고요. 오늘 지니틱스, 지니틱스, 지니틱스라는 종목을 샀습니다. 지니틱스 저는 이걸 매수를 하면서 처음 들어봤는데, 예, 그러면서 지금 방송 촬영하기 전에 이제 좀 막 여기 덕지덕지 많이 붙여놨어요. 이 종목은 웨어러블이랑 시스템 반도체로, 시스템 반도체죠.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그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보시면 최근에 거래량이 이천사백만이 터졌을 때 작년 시월 이십구일인데 구글이 웨어러블 기업 인상 협상 핏빗인가요? 핏? 뭐 회사였는데 웨어러블 기업 인수 협상 소식 속 웨어러블 시장 성장 기대감에 급등했다. 그리고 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최근에는 지문인식 전문 기업인 실리드와 전략적 업무 협약을 맺었다 라는 소식으로 십이월 십칠일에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왜 상승했는지는 어떠한 기사도 사-, 나오고 있진 않더라고요. 네. 근데 보시면 거래량은 적어요. 이백만 정도가 되는데 이 종목이 조금 괜찮아 보이는 부분은 뭐냐면 보실게요. 네, 이거 이제 아실 겁니다. 이렇게 보면 좌측을 먹어주려고 하는 이런 캔들. 그러면 이것도 내일, 내일이 아니고 뭐 조만간, 조만간 이런, 아이고, 이런 양봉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는 괜한 기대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조금 하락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차라리 네가 빠져보면 어, 어디까지 빠지겠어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쌍바닥을 잡아주면서 살짝 올려주는 이제 그런 짝꿍댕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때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차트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회사가 어떤 기업인지 잠깐 확인을 하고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은 지니틱스 공식 홈페이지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현 아이씨 관련된 업을 하고 있는 회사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십구 년 팔월 십팔일 신한 스몰캡을 확인하시면 여기 있죠, 지니틱스. 앞에서 언급한 대로 시스템 반도체 쪽, 그리고 삼성 터치 아이씨, 웨어러블 쪽, 터치 쪽으로 주력 제품을 밀고 있고요. 주요 고객사는 삼성, 중화권 고객, 뭐 화웨이, 샤오미 이쪽일 걸로 예상을 합니다. 웨어러블 쪽으로 매출이 좋아지고 있죠. 미밴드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기능의 중저가 폰 확산에 따른 수혜를 받고 있다. 그리고 중화권 쪽은 초기에는 백만 개였는데 월 오백만 개 이상 매출이 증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구 년도의 실적 전망은 매출이 오백삼십억으로 전년비 십사 퍼센트 신장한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영업이익은 전년비 이십 퍼센트 성장한 사십칠억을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상당히 높은 수치죠. 이 정도면은 시총이 천억도 안 되는 회사인데 영업이익이 사십칠억이면 뭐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지니틱스가 지문인식 사업을 확대를 했다. 기사를 찾아보니까 이렇더라고요. 뭐 중국 지문인식 업체인 실리드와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그래서 지니틱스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서 지문인식 센서 공동 개발이나 보유 제품에 대한 교차 판매를 추진하기로 했다. 지금 지니틱스에 대한 호재 기사입니다. 예, 아무쪼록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 잠깐, 지금 잠깐 시장 상황을 보면 지금 에스앤피나 나스닥 쪽이 또 신고가를 칠 것 같아요. 신고가를 칠 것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그 장 마감하고 나서 에이치엘비 쪽 악재가 터졌는데 시장 상태는 좋은데 바이오 쪽은 빠져나갈 것 같고요. 그 수급이 어디로 가는지 봐야 되긴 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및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